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열공이 필요한 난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어제까지 소개시켜 드렸던 거는 확실한 우리 춘란이 맞는 것 같고요. 오늘 것 중에는 춘란이 아닌 것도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종류들로 좀 골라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걸 준비를 하면서 생각을 했던 게, 모르면 당한다. 어떻게 당할까요? 좋아 보이는데 싼데 사고 싶다. 샀는데 처음에는 몰라요. 만족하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주 싼 난이었다. 어떨까요, 기분이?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제법 괜찮은 가격으로 팔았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대물이었다. 그 기분 또한 허탈하겠죠. 그렇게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저처럼 이렇게 우물안 개구리처럼 특별한 것만 고집하지 마시고 다양하게 이렇게 접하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공부해 보도록 하죠. 1번은 만물상입니다. 만물상. 굉장히 후육질이에요. 굉장한 후육질에 이건 호잖아요. 이쪽은 호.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게 이제 신화 같은데 이건 복륜이잖아요. 이거는 또 호고. 이렇게 들락날락 하는 건가요? 아마 여기서 또 중투로 터지는 것도 있다고 하죠. 근데 이것도 꽤 고가로 사신 것 같던데 이런 거 조사가 안 돼요. 매매 사례를 찾을 수가 없어요. 얼마나 가나요? 이게 난초가 대단하긴 대단해요. 자신이 없네요. 협의로 갈까요? 첫 번부터 협의. 그러니까 오늘 이 난 중에는 판매하기가 좀 제가 자신이 없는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2번은 서반중투인데, 어제 설명드린 서반중투랑은 좀 틀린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우선 키도 훨씬 크고, 어제 거랑은 좀 틀린 것 같아요. 무늬부터가 좀 틀리죠. 틀린데, 야, 이것도 우리 한춘 아닌 것 같아요. 한춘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꽤 고가에 사셨네. 그리고 이제 3번은 공석이고, 4번은 단엽복륜이네요. 복륜 무늬 있어요. 해석하게 뿌리가 한 가닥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건 비매품입니다. 일명 이게 동백단엽이라고 하는 거죠. 그전에 저도 동백단엽 하나 갖고 싶어서 어떻게 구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었던 건 동백단엽이 아니네요. 이런 난도 있구나, 그렇게 한번 알아봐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 친구는 동백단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쪽에 신화가 붙어 있는데 꽃인 줄 알았어요. 근데 꽃이 아니고 신화가 희한하게 붙었더라고요. 아이고 고생 꽤나 했나니에요. 이런 난도 있구나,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요. 자, 또 이건 뭘까요? 6번. 이게 팻말에 춘광이라고 있는 것 같은데 춘광이 맞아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혹시 사계란 쪽 같은 난 아닌가 싶어요. 저쪽 뒤에 있다 사계란 소개시켜 드릴 게 있거든요. 사계란 쪽인 것 같은데 뭐 사계란 중투 뭐 한 돈 10만원 가고 뭐 그러는 것 같던데요. 이거 그런 거 아닌가? 확실하지 않아서 가격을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돈 10만 원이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분은 굉장히 고가에 사셨답니다. 그리고 이제 7번, 8번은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뭐라고 쓰신 건데 지워지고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춘란이 맞을 것 같긴 같은데 밑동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분주를 했어요. 7번, 8번 뭐 이상한 저도 모르는 한문으로 써있는 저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9번은 두화 핑크 복색, 두화 핑크 복색이라는데요. 밑에 대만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대만 춘란이라고 알면 되겠죠. 그러니까 저런 거 뭐 가격도 모르겠고 저 팻말에 써 있는 가격은 의미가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꽃을 보면 좀 더 정확한 답이 나오겠지요. 그리고 이제 10번은 달마. 너무나 유명한 달마인데 달마 치고는 잎이 굉장히 좋으네요. 이게 쪼개졌어요, 잎도. 그러네. 그리고 이제 이 친구들 무늬 봐요, 무늬. 참. 아휴. 이거부터 갈까요? 요거는 팻말에 사계란 황화인데 숫자가 꽤 높게 적혀 있어요. 글쎄요. 사계란 황화 정도면 촉수가 몇 촉이요? 3촉, 4촉 되니까 10만원, 10만원도 비싸지 않을까요? 저는 의외로 사계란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고 있었어요. 이번 기회에 좀 검색을 하면서 좀 알게 되었는데, 8만원 희망하시는 분이 있으면 사계란 황화 8만원. 제가 정확한 가격은 모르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 요거는 여의금이라고 있어요. 여의금. 여의금이 뭘까요? 검색이 전혀 안 되네요. 어느 곳에서는 뭐 중투라고 한 그 막 부르건가 뭐도 있긴 있는 것 같던데 가격 조사가 전혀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쭉 보니까 이것도 사계란 중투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선물용 난으로 최고겠다. 하나, 둘, 셋, 네 촉. 키가 뭐 한 30cm 정도? 키가 한 50cm 넘는 이거보다 훨씬 좀 약한 중투는 뭐 한 20만원 정도 가는 것 같던데. 요것도 사계란이 맞겠죠? 여의금, 여의금 뭐 대단한 것 같아요. 글쎄요. 그냥 추측해 보겠는데요. 요 여의금 요 정도면은 20만 원이면 어떨까요? 전 모르고서 그냥 추측이에요. 짐작이에요. 여기저기 이제 난 사이트 가지고 사계란을 검색하면서 야, 저 정도면 한 20 정도면 괜찮겠다 하는 제 생각이거든요. 그 정도가 비싼지 싼지 전 모르겠어요. 그게 싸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이 여의금은 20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 여의금 키우시는 분이 왜 이렇게 싸게 팔어 하고 하면 저는 진짜 할 말이 없는데, 가격 문의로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어떻게 할까요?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한 20 정도면 될 것 같은데 훨씬 고가에 사셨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제 요게 은하, 한란중투 은하, 이거는 있더라고요. 이게 꽤 비싸게 사셨나 봐요. 근데 이거는 은하가 보통 촉당 3만 원 내지 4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인터넷에 올라온 거는 자기 이런 게 없어요. 이건 굉장히 좋으네요. 이건 촉당 5만 원도 어떻게 보면 쌀 것 같은데. 하여간 요렇게 기가 막히게 완성이 됐다가 소멸되고 뭐 그러는 것 같네요. 깨끗하게 잘 키운 요 은하. 요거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은하는 15만 원 갈게요. 은하는 15만 원. 그리고 이제 요게 참 별게 다 있어요. 태평금? 태평금을 검색하면 또 잘 안 나오죠. 나오더나? 관음죽 단엽종이 태평금이라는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안 나오는데 이걸 구매하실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늬도 좋고 원예성은 충분한데 대중성이 없고 특별한 매니아분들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요 태평금 이거 10만 원에 나가요 이런 거? 모르는 사람들 이거 아마 50, 100 뭐 이렇게 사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봄에 사놨던 이 친구 한번 얹어놔봤어요. 긴기아난, 긴기아남이 맞는 것 같은데 난이 하도 인기 있다 보니까 긴기아난이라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난 계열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요게는 아마 서양난 계통이죠. 서양난 쪽 긴기아남이 정식 명칭이고 긴기아난으로 유통이 되는, 저거 굉장히 싸더라고요. 근데 향은 아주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주창하던 사신안양, 이거 가지고 사신안양 하는 건 어떨까? 저쪽에 이제 저 친구는 석곡, 저것도 꽃이 엄청 오래 피고 한참 피는데 관리를 못해서 그냥 구석에 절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여기 있는 이 친구들은 다 향이 좋은 친구들일 테니까 꽃 피는 거 봐서 계절별로 해서 하면은 1년 12달 난향에 취해가지고 해롱해롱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좋을 것 같긴 같은데 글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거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모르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이 원예 식물이 정말 큰 데미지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가 늘 있는 거죠. 좋아 보인다고 달라는 대로 다 줬다가 큰일 날 것 같고, 공부 열심히 합시다. 난도 그렇고요. 하여간 원예 식물 공부 많이 하고 그래야 되고, 해외에서 들어온 게 선진국에서 들어오면 좋은 거지만 이 식물 같은 경우에는 꼭 선진국에서 들어왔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희소성이 없는 것들이니까 엄청 쌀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 한국 식물 자생동으로 둔갑을 하면 어마어마하게 비싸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좀 마음 아픈 일이 생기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들 하십시오. 자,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질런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